간다, 바로.
나도 간다. 공 같은 힘이여 할아버지 저기 계시네.
어, 애들이 어딨지? 안 돼! 잠시만! 그냥 탁제해버렸어! 아니.
안 돼! 안 돼! <laughs> 마음대로 할 수가 없구먼.
Good!
안녕하세요.
아! 으악! 안녕하세요!
도담이는 언제나 비명과 함께.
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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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나 오지마. 으악! 문 같은 힘이야.
내 능력이 아닙니다.
아! 깍! 깍!
돌아.
이제 안자나프 안 선생님도 아, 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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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!
와, 존경스.
어, 떡 안 팔고 들어가시네.
똥 못 팔아, 쟤. <laughs> 바이퍼
와! 떡 판다! 어? 내가 가서 최면 걸어줄게. 어, 어!
어서.
잠시만! 어, 뭐지? 매우 안 아프다. 뭐지?
그리고 뭐지, 이거?
몰라, 너무 안 아팠다.
너무 안 아프고 트루퍼도 안 썰렸어, 심지어.
야! 야!
와, 정말 용감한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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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아무도 안 오잖아.
어, 빠질 수 있나?
아! 아무도 안 올 거니? 와, 쟤네는 왜 항상 야, 있다! 하하!
이대로 집에 가야겠다, 자연스럽게. 원래 가려고 했던 것처럼 캐를 들고 집에 가야겠다.
와! 들어와, 루이스!
아, 아! 유막!
아! 원슈! 원슈, 원슈, 원슈! 이 더러운 원슈!
아. <laughs>
미아 잡아라! 미아 잡아라!
미아 잡아라!
미아 잡아라!
이놈 잡아라!
아! 원슈! 원슈! 원슈!
보다. 짜증나게 붙어다니고. 아주 그냥. 음?
<laughs> 카인시아 오는 거 방해하기.
<laughs>